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츄입니다. 저 지금 인천공항인데 어제 폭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거의 항공편이 다 결항되고 지연되고 했는데, 저도 원래 오늘 아침 열 시 비행기였거든요. 근데 지금 저녁 여덟 시 반까지 계속 지연되고 지연되고 지연돼서 드디어 이제 드디어 떠나려나 봐요. 나고야를 가고 내일 세븐틴 콘서트 있어서 원래 오늘 일찍 가서 좀 짐 정리 좀 하고 좀 쉬고 내일 가려고 했는데 일정이 다 망가져 버렸지만 어쨌든 오늘 안에 갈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는 나고야로 갑니다. 내가 일본에 오긴 했네. 일본 오랜만. 밥 먹으러 왔는데 이거 돈까쓰 카레 이거 먹으려고. 음. 음. 아, 슬로건 슬로건 없어. 나고야 삼 일차. 오늘은 날이 흐리멍텅하네. 오늘도 콘서트 보러 갑니다. 너무 귀여워.
甘辛ドロー醤油。なんかおすすめです。そう、ネギ気になってたから。
야! かわいい。
아, 出ました。
어. 누구?
디노.
어, 디노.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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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아래 누구예요?
정아! 정아!
괜찮아?
어?
네, 너 하나, 둘, 셋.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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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테린돔 나고야.
最新バージョンが異なる場合、メニューからペンライトのアップデートをタップして、アップデートを実行してください。
こっちですか？何ですか皆さん。こっちこっちこっちこっち、何何
나고야돔 안녕. 처음이자 마지막 즐거웠당. 테바사키. 나고야에 오면 테바사키를 먹어야 된대요. 이타다키마스. 나고야 콘서트는 다 끝났고 이제 저는 오늘은 자유 일정이라서 좀 돌아보려고 해요. 너무 피곤해서 지금 두 시 넘어서 겨우겨우 나왔습니다. 난 제가 사랑하는 이치란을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이치란 드디어 먹는다. 행복. 나고야 날씨 짱 좋아. 설레는 간판. 웨이팅하면서 제가 항상 먹는 로티. 오늘은 마늘도 추가했어. 잘 먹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뭐 먹었지? 아이스크림. 음. 너무 여유로워. 너무 맛있어. 연말이야. 오늘 크리스마스네. 너무 예뻐. 발 아파서 신발 샀어. 짠, 티비타워. 지금 여기 앉아있는데 너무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세븐틴. 아, 일본은 이렇게 세븐틴 콘서트 하면은 스탬프랠리 같은 걸 하는데 곳곳에 스탬프를 찾아서 찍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저는 여러 개 찍었고 이렇게 곳곳에 위치 찾아가서 이렇게 찍으면은 얘 도장을 네 개 모으면 포토카드 한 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아니, 오빠들 왜 실크만 입혀놓고 아이스링크 한가운데 이렇게 둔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저기 왜 있어? 어, 뭐야? 여기 주니치 빌딩 칠 층인데 전망대예요. 스탬프랠리 받으러 왔는데 이게 무료 개방이라니? 너무 예쁘다. 안녕.
영수증을 원하시는 영수증 버튼을 누르십시오.
아니, 신칸센 개 비싸.
카드를 받으십시오. 이어서 승차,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십만 원짜리 티켓. 말도 안 돼. 너무 비싸. 도쿄 갑니다. 도쿄. 자, 行きますよ. 어, 드디어 숙소다운 숙소에 왔다. 이야, 나고야 숙소의 거의 두 배. <laughs> 도착. 예. <laughs> 아, 이게 데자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숙소만 옮기면 왜 이렇게 피곤해서 옮긴 숙소에서 이렇게 잠을 자는지 모르겠네. <laughs> 지금 체크인하고 잠깐 누워있을라 했는데 네 시간을 잤어요. 지금 일곱 시? 여덟 시가 다 됐는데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일단 밥을 <laughs> 먹으러 가려고요. 아, 오늘 하루 일정 다 망했다. <laughs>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야, 맛있겠다. <gasps> 미쳤다, 미쳤다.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ご注文の商品がまもなく到着いたします。
아, 이거 간장은 아닌데 뭔가 데리야끼인가? 맛있다.
말도 안 돼. 참어. 그냥 담아야겠다. 한국에서도 팔아주시길. 타워레코드. 여러분, 저 지금 일본에서 있는데 계엄령이래요. 하, 이게 뭐지 진짜? 나 이거 먹고 있었는데.
電池の残量を確認してください。電池の残量が少ない場合、ペンライトのアップデートが実行されません。
도쿄 마지막 콘서트 보고 내일 한국으로 갑니다. 아, 너무 많이 먹었어. 큰일 났어. 우지 까와이. 누구야? 어? 번호 잠깐만, 이거 누구야? 야! 쭈! 지니산? 어, 승관. 니산?
오! 오! 어느.
やばい。
도쿄 끝.
繰り返しご案内いたします。
도쿄 넘스티.
イエーイ。
야, 오이, いただきます. 한국 가자. 한국 갑니다. 아, 힘들어. 짐이 한 사발이.